코오롱인더스트리 F&C 부문의 쿠론과 슈콤마보니가 인기 상품의 업그레이드 버전을 발표하면서 소비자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디자이너 슈즈 브랜드 슈콤마보니에서는 엄마와 아이가 커플룩을 연출할 수 있는 키즈라인을 출시했는데요. 블로썸 슬립온, 밀리언 스니커즈 등 인기 상품 6종을 아동용으로 특별 제작하여 선보였습니다. 디자이너 핸드백 브랜드 쿠론에서도 스마트백의 두 번째 버전 글림 2.0을 소개했습니다. 기존의 전화, 문자, SNS 알림 기능 외에 스마트폰 찾기 기능과 셀피 기능이 추가된 것이 특징인데요. 같은 기술을 가방의 키링과 참 장식에도 적용해 가방의 액세서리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글림 2.0의 기능을 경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
2.0의 경우 별도의 액세서리 형태로 개발되어 가방 자체를 구매해야 된다는 부담감들을 많이 줄어들였습니다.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할 수 있는 아이템을 보여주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.
한편 글림 2.0의 기능은 인기 웹드라마 오구시를 통해 재미있고 자세하게 소개되기도 했는데요. 해당 영상은 쿠론 공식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